우리는 보급창고 그냥 먹어봅시다 이번엔. 오케이? 어디서 차고 할래요? 여기? 나 여기 내림. 차 있다, 차 있다. 오케이, 콩천 1등 데리러 감.
나는 차가.
아니다, 어차피 보급 두 개잖아. 조용만 가죠.
오호호. 아, 뚫어주삼.
가는 길에 마요콘 있네. 마요콘 그 앞에 서있어. 그 앞에 입구에 서있어.
네.
삼 위치 어딘지 바로 알 수 있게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?
여기 있음, 여기 있음, 여기 있음. 쫙!
아, 이거 너무 느려. 이거 너무 느려. 이거 뭐야, 부셔지네? 차 쭉쭉 집어넣어! 쭉쭉 집어넣어! 아!
오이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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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아, 총 먹어, 총 먹어, 총 먹어.
빨리 빨리 빨리.
아, 뭐야, 우리 팀이네? 근데 한 명 더 있어.
어? 어! <laughs> 차로 쳤어! 차로 쳤어! 차로 쳤어!
아니, 이렇게 되냐고.
<laughs>
아니. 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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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.
오케이!
오.
우리 입구 하나씩 막죠?
오케이. 뭐야, 깜짝이야.
귀여운 새끼.
다시 나가면서 위에 째주겠음. 위에도 있다. 하이디.
와, 핫플이네 여기.
뭐야?
미쳤네. 거기 사람 졸라 많아.
뭐야, 두 팀이야?
뭐야?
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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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. 입구 위에. 콩천이 위에. 내려온다. 내려온다. 아, 대단한 그러자 답이었다, 과연. 아, 한 대 맞았죠? 한 대 맞아버렸죠?
아!
불사죠?
뭐야, 뭐야, 뭐야. 거의 보호색인데, 보호색.
수고.
와, 내 주변에 지금 6명 있었어요. 와, 미친거 아니야?
썰에 쳐! 썰에 쳐! 니는 오늘 8번이나 어쩔 수 없었어! 얼마나 더 어쩔 수 없을래? 얼마나 한 대만 남기고 죽을래? 썰엔 쳐!
나 서렌치라고? 내가 왜 서렌쳐? 나는 서렌칠 게 아니지. 나는 완벽한 딜계산으로 한 대피 남기지 않아. 난 개고수라고. 죄송하지만 저희 먼저 들어가겠습니다. 이쪽 문일 거야! 뺑! 아!
오.
아! 아!
아,
아! 뭐야? <laughs> 야, 너도 섰어? 야, 씨발!
이거 어떻게? 오!
아! 아! 바로 옆에 갑바 있는데 안 먹죠, 말군?
와! 진짜!
아, 기다려. 개딸피, 개딸피, 개딸피.
와, 진짜!
개딸피, 개딸피.
와! 뭘 개딸피야! 피 두 방울 튀겼나? 여기 총알 다 튀었네, 여기 위에. 와, 진짜. <laughs> 여기 총알 자국이 말해주죠? 총알 자국이 말해주죠? 1,500원 콜?
빠른 게임을 위해서 눈 기다리고 있으니까.
그냥 하지 마세요. 하지마. 하지마. 기모래! 오른쪽 문, 오른쪽 문.
아, 콧구멍 개맛없음, 그냥.
괜찮아.
잘했어! 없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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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다.
둘이 패션 똑같음?
여기 차 섰는데, 여기?
이번 핑에서 사건 소리. 싸운다, 얘네.
와우! 안 돼!
두다다다다다다다.
어?
오, 응?
어?
어?
이제 뒤늦게 나가서 다 뒤진다, 이제. <laughs>
어, 됐다, 됐다.
사람 있네. 저기 뚫다.
장전하지 마! 장전하지 마! 장전하지 마! 가쁜 장 무엇? 우리는 여기서 살아나온 최초의 남자들이 될 것이다.
제 위에 있는데요?
나니코레?
어, 제 2, 제, 3,
어머, 어머, 삼각 뭐야?
아니?
뭐라고? 나를 살리러 온다고? 이걸? 이걸 나를 살리러 온다고? 우와! 와, 연막 하나 안 뿌리고? 내가 상남, 아! 오케이! 아. 아.
아.
<laughs> 아니, 왜, 아니, 화면은 대체 왜 흔드는 거임? <laughs> 진짜, 씨. 아, 얘 M4 먹었네.
왼쪽에 뛰잖아, 왼쪽에 뛰잖아, 왼쪽에 떴잖아.
어? 저 AK로 잡는다면?
아.
바이바이.